여러분, 망치입니다. 2025년 8월 26일 오전이군요. 혹시 새벽에 밤잠을 설치지는 않으셨나요? <laughs> 네네. 저는 좀 밤잠을 설쳤네요. Oval Office, 미국 백악관 개꿈만 꾸는 아저씨와 우리 트럼프 대통령의 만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만남이 있는 날 오전 9시가 조금 넘어서 본인의 SNS에 트럼프 대통령은 숙청을 벌이고 있느냐라는 식으로 개꿈만 꾸는 아저씨한테 만나면 직접 따져 물어보겠다라는 내용의 글을 올려, 저는 이제 우리 이 트럼프 대통령께서 개꿈만 꾸는 아저씨를 만나 주기는 주시겠구나라고 해서 조금 안도했습니다. 이번에 아예 트럼프 대통령이 개꿈만 꾸는 아저씨를 만나지 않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추측성 보도들이 종종 나오고 해서, 물론 트럼프 대통령의 측근들이 만날 필요가 없다, 왜 만나주느냐, 만나는 거 의미가 없다, 무의미하다, 뭐 그런 식으로 많이 조언도 하고 제안도 했기 때문에 그런 잘못된 소식이 들릴 수도 있었지 않았나 싶긴 합니다만, 결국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게 만나줬습니다. 공개적인 그런 자리에서는 그냥 뭐 농담 따먹기, 장난스러운 그런 이야기들만 오가고 그냥 뭐 말았죠. 안타깝게도 정말 중요한 이야기, 제가 여러분에게 방송으로 드렸던 그런 진짜 실제적인 국익을 위한 이야기들은 없었습니다. 뭐 이렇게 뭐 김정은 이름이 수차례 거론되면서 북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지, 아마 꿈만 꾸는 아저씨는 북한 이야기를 좀 해야 트럼프 대통령한테 뭔가 관심을 받고 뭔가 지지를 받을 거라는 그런 뜬금없는 또 개꿈을 꾸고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억지로 웃고 있는 트럼프의 모습에서 야, 이거 진짜 쉽지 않겠구나라는 느낌을 가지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에는 비공개 회담에서 어떤 내용으로 이야기가 나눠졌는지 그게 이제 다시 관심이 가게 되는군요. 트럼프 대통령이 만나주셔서 진짜 한 번 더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다시 대한민국. 아참, 비공개 회담 내용이 오픈되면 그때 다시 한번 영상 남기겠습니다. 아자 아자 아자.
Earlier, this is President Lee Jae-myung of South Korea. There he is. Take a moment to see if they answer any questions.
We're gonna have a good meeting. Have a great meeting.
That was our president saying we're going to have a great meeting. We're going to have a good
To see you. Very, very, very nice to see you.
Ready, face forward march.
Good time. Good time. Thank you. Right over here. We call them the fake.